자, 우리가 1월 4주에 실시했던 1월 3회차 위클리입니다. 그지? 그러면서 여러분한테 힘, 역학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는데 1번 거의 대부분 틀렸어. 우리가 힘이 무엇입니까? 라는 이름을 썼을 때 힘은 물체의 모양을 변형시키거나 또는 운동 상태, 운동 상태라는 건 뭐라고?
빠른
방향과 그
빠르기.
빠르기를 변화시키는 요인이랬잖아. 그럼 어떤 물체가 움직이는데 힘이 아예 없대. 엄밀히 말하면 알짜 힘이 0이래 라고 했다면 방향과 빠르기가 뭐하다고? 안 바뀌어야 되잖아. 일정하잖아. 이런 운동을 우리 뭐라고 한다? 등속 운동이란 이름을 썼습니다. 뭐 등속 운동이라는 이름을 써도 좋겠고 등속 직선 운동이라는 이름을 써도 좋다 했습니다. 만약 힘이 작용한다면, 다시 말하면 등속 직선 운동 아닌 나머지 모든 운동을 우리는 다 뭐라 했어?
가속도.
가속도 운동이라 했죠. 그 가속도 운동 중에는 뭐도 포함되어 있었습니까 하면 여기는 물체가 운동하는 데 있어서 힘을 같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했죠. 물체가 운동하는 데 있어서 힘을 완벽하게 직각으로 주면 방향은 변화되고 빠르기는 일정하다 했습니다. 이런 운동을 우리는 등속 원운동이라 했습니다. 등속 원운동은 등속 운동이라고? 아니랬잖아. 우리 주변에서 일상의 모습인데요 해놨어요. 가속 운동을 골라래. 다시 말하면 등속 직선 운동 아닌 나머지 고르면 되는 거잖아. 등속 직선 운동하는 게 누군데?
기역.
니은의 원운동. 이거 뭔데?
가속.
가속 운동이잖아. 근데 왜 디귿 리을만 고르는 거야? 알겠어? 이해됐어? 아, 이거 너무 많이 틀렸어, 1번을. 얼치 없잖아. 내가 이거 여러분한테 수업 따면서 야, 이거 등속 원동은 등속 운동이 아니랬잖아. 등속 원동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구심력에 대한 가속도도 구심 가속도라는 게 있다고 얘기했잖아. 쌩쌩이 돌리는 거 얘기했잖아. 근데도 왜 니은을 가속운동이 아니라고 생각했던 거야. 그냥 일정한 속력이니까 그 낚인 거야? 둘 다 낚였지? 안타깝잖아. 안 그래? 2번 봐. 2번. 집에서 출발해서 0.8m의 평균 속력으로 240m를 걸어서 가게로 갔대. 집에서 가게까지가 얼마? 240m 거리래. 갈 때 걸린 속력이 0.8m/s. 그러면 갈 때 걸린 시간은 어떻게 쓸래? 속력분의 거리를 쓸 수 있겠지.
네.
초등학교 하는 거잖아. 그지? 거리는 240m래요. 얼마간데? 0.8m/s란데. 몇 초 걸려?
300초.
이거 300초 걸렸어요. 그래서 갈 때 300초 걸렸네? 근데 가게에 도착하자, 아, 지갑을 놔두고 왔어. 가게에서 집으로 되돌아가는데 몇 초 걸렸대?
100초.
100초 걸렸대. 그래서 질문. 집에서 출발할 때 되돌아갈까지 평균 속력은 하고 있습니다. 대놓고 갈 때 300초, 올 때 100초랬잖아. 그럼 평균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를 볼 때 시간은 300초, 100초 얼마요?
400초.
400초 만에 얼마 갔어? 240m 갔다가 다시 240m 갔잖아. 얼마?
480.
480m를 갔어. 얼마 써야 돼?
1.2요.
1.2m per sec 맞아요? 이해됐어요? 되겠나?
네.
100초를 240m, 100초 동안 240m니까 이거 2.4m per sec로 갔겠지?
네.
이해됐어?
네.
100초 만에 240m 가니까 2.4m per sec로 갔겠지? 이걸 평균 속도 하면서 처음 속도 0.8m per sec, 나중 속도 2.4m per sec 합의 반. 이 방법을 쓰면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어? 이거 무조건 틀려. 이렇게 쓰면 무조건 틀린다 했잖아. 2.4에 0.8이면 합해서 얼마야? 3.2. 3.2에 반이니까 1.6. 이렇게 쓰면 무조건 틀린다 했잖아. 알겠어? 절대 이렇게 쓰지 말라고. 얼마나 강조했는데. 알겠나? 3번. 비보이가 수평의 바닥에 한 손 짚고 거꾸로 서서 정지 상태를 유지하고 있대. 밑줄 꺼. 뭐디야? 정지 또는 정지 상태를 유지. 여기다 밑줄 꺼. 매번 나오는 말이 뭔데? 정지했으면 알짜힘이 0.
0.
이게 무조건 나와야 될 거 아니야, 매번. 알겠어? 알짜힘이 0 무조건 나와야 돼. 지구가 비보이 당기는 힘. 이게 뭔데? 비보이의 무게, 중력이겠지.
네.
비보이가 바닥을 누른 힘. 뭐 비보이가 뭐 추가로 더 힘을 주고 있어? 그럼 없지.
네.
결국 무슨 관계 있다고? 같은 크기지. 이랬어? 비보이가 바닥을 누르는 힘과 바닥이 비보이를 떠받치는 힘을 있어요. 우리가 힘이라는 것은 항상 상호작용이 있어요. 지구가 비보이를 당기네, 비보이가 지구를 당기네. 무슨 관계라?
작용.
작용 반작용. 비보이가 바닥을 누르네, 바닥이 비보이를 떠받치네. 무슨 관계라고? 작용 반작용이죠. A가 B를 어찌어찌 하니까 B도 A를 어찌어찌 하더라. 이런 관계 나오면 뭐라고? 작용 반작용이라고.
반대.
항상 그 생각을 하시라고요. 비보이가 바닥을 눌러요. 바닥이 비보이를 떠받쳐요. 무슨 관계라? 작용 반작용 관계라 동그라미 맞죠. 그리고 야, 이건 5번은 뭐가라는 거잖아. 정지 상태인데 알짜힘이 얼마겠어?
0.
0이잖아. 뭘 이런 것도 틀리고 그려. 그지? 비보이가 뭐 자유낙하고 있는 이런 와중은 아니잖아요. 안 그래요? 정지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면 알짜힘은 0이에요. 내가 이 상태에서 이렇게 가만히 있어요. 나한테 걸린 알짜힘 얼마라고요?
0.
0이에요. 두 발로 서든 한 손을 짚든 정지 상태라면 알짜힘이 뭐다?
0.
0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뭐라했지만 물리라는 게요. 뭐 짜잔 뭐 이런 조그만 힌트, 알짜힘이 0입니까? 등속 직선 이런 글자들을 통해서 힌트 찾아내 나가야 되는 거야. 알겠어? 이런 거 놓치면 너무 안타까워. 안 그냐? 이건 3학년 학생들이 찾는데 여러분 시험 보면 크게 안 달라요. 심지어 맨 마지막 문제는 같은 거예요. 한번 해봐.